안녕하세요. 온여름입니다. 다들 열공하셨나요? 1월 4주차 진도 기록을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1월 25일 월요일에는 전공 2개, 화요일에 전공 2개, 수요일에도 전공 2개를 들어서 총 6강을 듣고 22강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목요일에는 교육학을 시작해서요. 교육학 3개, 금요일에도 교육학 3개, 토요일에는 교육학 2개 들어서 총 8개를 듣고 32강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일요일 오전에는 온라인 스터디를 통해서 각각 전공과 교육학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오늘은 스터디 진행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제가 스터디를 직접 꾸렸는데요. 스터디를 꾸린 이유는 인강 밀리지 않는 게 가장 큰 목적이었고요. 또 스터디 준비하는 거나 스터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도 지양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학원 강의 때 주로 쓰던 화상 강의로 온라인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공은 멤버가 3명, 교육학은 멤버가 4명입니다. 파트를 전공 같은 경우에는 2개씩, 2강씩 나눠서 각각 멤버가 하나씩 맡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맡은 그 부분에 대해서 OX 퀴즈를 한글 파일로 만들어 와서 그 줌 화상회의 때, 화상 강의 때 화면 공유로 문제를 띄어서 멤버 3명이 동시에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문제 푸는데 20분, 많이 걸리면 40분 정도 됩니다. 40분까지 걸릴 때는 틀린 문제가 많아서 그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토론하다 보면 그렇게 걸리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제가 만들었던 문제를 한번 제 시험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1월 24일에 대한 17, 18강 강의에 대해서 쪽수도 적어두고 스터디 날짜도 적어두고 이렇게 문제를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난이도는 별로 높지 않게 10문제 정도를 만듭니다. 얼마나 간단한 문제냐면요. 아들러가 말한 열등 콤플렉스 원인은 신체적 열등감, 부모의 과잉보호, 부모의 무관심이 있다. 이렇게 OX 퀴즈 요 정도의 난이도고요. 요거를 동시에 멤버 동시에 풉니다. 그리고 다음 장에는 답을 만들어 오는데요. 프로이드에서 뭐 전이란 내담자가 과거 부모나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부모, 상담자 이렇게 정답을 적어오고 페이지까지 기입해 옵니다. 정답란을 이렇게 문제까지 기입하도록 약속을 했는데 그 이유가 지하철 탈 때나 뭐 버스에 타 있을 때 그 시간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읽으면서 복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제와 정답 동시에 쓴 해설을 다음 페이지에 만들어 옵니다. 당연히 문제가 10개니까 해설도 10개죠. 이렇게 이제 서로 각자 문제를 교환을 하고 그 한 주를 마무리 짓습니다. 벌써 한 달이 후딱 지나갔죠. 이제 2월이 다가왔으니까, 2월이 왔으니까 2월 달에도 열심히 공부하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모두 열공하세요.